다시 할래. 씨, 갑자기 안 되잖아. 어떡해. 안녕하세요. 이리건입니다. 정말 오랜만에 뵙네요. 제가 바쁘다는 이유로 그동안 일 년이나 쉬었더라고요. 자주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요즘에 피부과에 가서 잡티 제거를 받아서 지금 얼굴에 뭐 이것저것 붙이고 있어요. 그래서 당분간은 아이폰의 애니모티콘으로 이렇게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되게 쉽지만 재미있고 그리고 굉장히 쓸모가 있는 손 푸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해볼게요. 이걸 한 다음에 당분간은 저의 근황이나 이런 것들 소식도 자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큰 종이랑 가장 편안한 재료를 준비를 해주세요. 만약에 다음에 크로키를 해야 되면 연필을 준비를 해주시고요. 그리고 뭐 볼펜이나 색연필 뭐 아무거나 상관없습니다. 일단 둥글게 둥글게 원을 그리면서 시작해 볼게요. 팔자도 해보고 그냥 편안하게 마음 가는 대로 그려주세요. 이건 그림 그릴 때 사실 근력을 쓰는 일이잖아요. 그래서 어깨랑 팔, 손목, 손 이런 것들을 실제로 근육을 풀어줄 수가 있고요. 그리고 마음의 준비를 할 수 있게 해줘요. 마치 근육을 푸는 것처럼 마음도 좀 준비를 해주는 거죠. 눈을 감고 하셔도 괜찮아요. 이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이에요. 마치 스케이트를 타는 것처럼 상상을 해보세요. 트리플 악셀도 해보고 스케이트장을 크게 크게 돈다라는 생각도 해보시고요. 아니면 실제로 음악을 틀어놓고 자기가 좋아하는 음악이나 아니면은 경쾌한 댄스 음악, 그리고 웅장한 클래식 같은 걸 틀고 그거에 맞춰서 그냥 편안하게 해보세요. 중요한 거는 손을 계속 움직이셔야 돼요. 그리고 평소에 안 썼던 방향도 한번 해주세요. 틀린 게 보이지 않기 때문에 오른쪽에서 왼쪽으로도 해보고 팍팍팍 세게도 해보고 뭘 그려도 상관이 없어요. 어, 가장 중요한 건 이때부터예요. 이제 이때부터는 내가 마치 대가 작가가 된 것처럼 떠올리면서 그려보세요. 내가 평소에 봤던 어, 잘 그리는 사람들, 그리고 내가 좋아했던 그림들을 떠올리면서 자신감 있게 해보세요. 가장 중요한 건 자신감 있게. 그래서 저는 그림 연습을 할 때 가장 많이 떠올렸던 게 디즈니 수석 애니메이터였던 글렌킨 선생님의 그림을 많이 떠올리면서 했습니다. 그래서 내가 마치 글렌킨이 된 것처럼 떠올리면서 하는 거예요. 선도 길게 길게 써보고요. 평소에 짧게 짧게 썼더라도 이때는 내가 글렌킨이 되어야 돼요.
틀려도 상관이 없고 어, 다시 그려도 상관이 없어요. 근데 이 느낌이 굉장히 신선하고 재밌더라고요. 평소에는 이게 맞는지 안 맞는지 머리를 많이 쓰면서 계산하면서 그리고 있거든요. 근데 지금은 그럴 필요가 없기 때문에 조금 더 자신감 있게 해볼 수 있죠. 사실은 한 번도 시도해보지 않았던 그런 느낌이 드실 거예요, 아마. 그리고 이 처음 해봤던 이 자신만만한 이 느낌, 그리고 이 팔의 느낌, 선의 느낌을 잘 기억을 해놓으세요. 좀 이따가 써먹을 거거든요. 근데 확실한 건 정말로 효과가 좋아요. 믿고 매일매일 해보시길 추천합니다. 자, 이제 새로 펴시고 이제 아까 했던 그 길고 자신감 있는 느낌을 가지고 어, 아까 그렸던 것들을 한번 그려보세요. 근데 이것도 절대로 뭐 정답이 있거나 딱 맞을 필요가 없어요. 그냥 아까 그렸던 거를 조금 더 밝은 곳에서 어, 끌어올려준다는 느낌으로, 아, 이랬었지? 나 아까 이런 거 그렸었지? 그 딱 그 선의 느낌만 기억해서 그려보세요. 이게 이성보다는 아까 내가 팔로 근육으로 썼던 그 느낌만 기억을 해서 넣어보세요. 굉장히 신기할 거예요, 아마. 내가 평소에 쓰지 않았던 느낌이기 때문에 아마 다른 분들을 떠올리고 다른 그림을 그리셨을 수도 있어요. 약간 만화, 망가 같은 느낌일 수도 있고 좀 더 부들부들한 스타일의 선이었을 수도 있죠. 그림이 달랐을 수도 있어요. 그 느낌 그대로 떠올리면서 경쾌하게 자신감 있게 그려보세요. 선이 꽤 많이 달라져 있을 거예요. 그리고 여기 이제 디테일도 한번 채워주면서 단순하고 재밌고 편하지만 추천하는 방법입니다. 정말 많이 달라지실 거예요. 그리고 그림의 재미를 다시 깨달을 수 있는 그런 방법입니다. 다음에도 제가 이제 그림을 그릴 때 이 방법을 하도록 해볼게요. 그럼 앞으로 자주 만나 뵙도록 할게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안녕.